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삼월 일일 금요일입니다. 이제 정말 기나긴 겨울이 다 끝나가고 정말 좋은 따뜻한 봄이 다가온 것 같습니다. 춘란 배양하는데도 더없이 좋은 계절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오늘도 정말 멋진 품종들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엽성황화입니다. 엽성도 아주 좋고 황화 하연과 색감 또한 아주 이쁜 개체입니다. 이 번 복륜화입니다. 복륜화가 아주 이쁘게 잘 피가 있는 개체입니다. 또 완전히 황색입니다. 삼 번 황화입니다. 캡처리 안 돼서 그렇지 아주 개나리 유채색 황화를 피우는 멋진 품종입니다. 사 번 끼소심입니다. 황색기가 다분하게 들어있는 소심개체입니다. 오 번 홍화입니다. 개화한 지는 조금 오래되었지만 홍화 종자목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육 번 설백복륜화 설국입니다. 설국 최상작입니다. 꽃도 이쁘고 잎, 엽도 거의 최상작에 속하는 개체들입니다. 칠 번 홍화입니다. 화형도 대륜이고 꽃도 크고 색감 또한 정말 이쁜 홍화 종자목입니다. 팔 번 자화 자봉입니다. 일 번 엽성황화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는 정말 좋습니다. 이 번 복륜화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꽉 찼습니다. 뿌리는 정말 좋습니다. 삼 번 황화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가 아주 건강합니다. 사 번 끼소심 뿌리입니다. 오 번 홍화 뿌리 확인 다 했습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육 번 설국도 뿌리 상태는 정말 좋습니다. 칠 번 홍화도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팔 번 자화 자봉도 뿌리 상태 건강합니다.
일 번 엽성황화입니다. 잎이 거의 완전히 쭉쭉 뻗어 있습니다. 정말 황화 춘수처럼 잎이 이렇게 입엽성으로 쭉쭉 뻗어 있습니다. 잎은 정말 최상작입니다. 황화도 이렇게 기부 안쪽으로 황색기가 아주 잘 도는 진성 황화처럼 이렇게 피가 있습니다. 개화한 지 조금 오래되어서 잎끝으로 녹이 차가 있습니다. 황화 종자목으로 정말 적극 추천드립니다. 촉수는 총 다섯 촉의 꽃 일경입니다. 잎 길이는 이십팔 센티미터에 잎 폭은 영 점 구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는 다 정말 좋습니다. 가격은 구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조기 차광과 하통 처리 잘하면은 얼마든지 더 개나리빛 황화를 피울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이 번 복륜화입니다. 이렇게 이제 막 이렇게 꽃이 개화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꽃대가 세 방이나 달려 있습니다. 엽성도 정말 좋은 복륜화 중 최상작입니다. 촉수는 총 여덟 촉에 신아가 네 개나 붙어 있습니다. 꽃도 삼 경이나 붙어 있습니다. 잎 길이는 이십오 센티미터에 잎 폭은 영 점 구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는 정말 좋습니다. 누구나 배양해도 될 만큼 세력도 좋고 뿌리 상태, 건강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아, 이제 막 곧 개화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삼 번 황화입니다. 올해는 색이 제대로 나오, 나오지 못했지만 내년에 재개하면은 아주 이쁜 유채색 황화를 피우는 그런 품종입니다. 화형 또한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내년에 다시 재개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촉수는 총 일곱 촉이 꽃 일경입니다. 잎 길이는 이십일 센티미터에 잎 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건강합니다. 가격은 팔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꽃이 있을 때 이렇게 종자목으로 선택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사 번 끼소심입니다. 황색기가 아주 많은 이렇게 소심개체입니다. 꽃대가 네 방이나 달려 있습니다.
촉수는 총 여섯 촉의 꽃 사경입니다. 잎 길이는 이십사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다 황색기가 있는 이렇게 소신개체입니다. 가격은 팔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오 번 홍화입니다. 이 개체는 앞전에 미처 판매하지 못한 개체 아주 저렴하게 다시 영상에 담아봅니다. 촉수는 총 네 촉의 꽃 일경입니다. 잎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이제 꽃이 개화한 지는 조금 오래되었지만은 홍화 종자목으로 정말 적극 추천합니다. 잎, 입엽성으로 쭉쭉 뻗어있는, 시원하게 뻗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잎은 정말 최상작입니다. 가격도 아주 저렴하게 십삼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육 번 설백복륜화 설국입니다. 이 개체도 앞, 앞전에 미처 판매하지 못한 개체 아주 다시 저렴하게 영상에 담습니다. 촉수는 총 네 촉의 꽃 일경입니다. 잎 길이는 이십칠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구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는 다 정말 건강합니다. 설국 정말 최상작입니다. 너무나 이쁩니다. 이렇게 작도 아주 좋고 잎끝 데미지 하나 없이 배양 상태 또한 정말 좋습니다. 가격은 십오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칠 번 홍화입니다. 요 홍화 개체도 거의 뭐 구입 가격으로 그대로 드리겠습니다. 촉수는 총 일곱 촉의 꽃 일경입니다. 잎 길이는 이십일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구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촉수도 많고 뿌리 상태도 정말 좋습니다. 화형도 크고 아주 이렇게 핏빛 홍화를 피우는 품종입니다. 가격은 십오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팔 번 자화 자봉입니다. 이 개체도 앞전에 판매하지 못한 개체 다시 저렴하게 영상에 담아봅니다. 잎은 정말 최상작입니다.
촉수는 총 네 촉의 꽃 이경입니다. 잎 길이는 이십칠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는 정말 좋습니다. 자봉 종자목으로 정말 적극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십칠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꽃이 아직까지는 아주 싱싱합니다. 네, 오늘 하루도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